나도 명품이 되고 싶다봉.
나 고르방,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한라봉. 그래서 매년 한라봉이 가장 맛있는 이 계절을 손꼽아 기다려왔다. 그리고 드디어 이 영롱한 한라봉을 영접했는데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안녕, 고르방. 좋은 아침이다, 봉.
<laughs> 먹을 수 없는 한라봉이 있다.
고르방, 어디 아프냐, 봉?
난 괜찮아, 라봉아. 걱정해줘서 고마워.
그래, 다행이다, 봉.
아, 저렇게 해맑은 브라봉을 앞에 두고 이런 생각을 하다니.
근데 르방아, 궁금한 게 있는데.
뭔데?
친구들이 머리에 붙이고 있는 거 뭐냐, 봉?
아, 역시 라봉이 눈엔 한라봉들이 살아있는 친구로 보이는 건가? 그건 가장 멋지고 훌륭하고 달콤한 한라봉!
가장 멋지고 훌륭하고 달콤한?
아, 라봉아, 신기한 물건 보여줄게. 이거라면 라봉이가 우리 마을 문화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거야. 이렇게 하면서 궁금한 걸 찾아보는 거야.
오! 과즙 팡팡! 올해는 한라봉 농사가 잘 되어 당도가 아주 높습니다.
이거 말고.
직접 갈아 만든 한라봉 주스.
이게 아닌데.
이번에 소개하는 분들은 떠오르는 샛별 명품 아이돌 명걸스.
안녕하세요, 명걸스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명! 품! 우와, 멋지다, 봉! 멋지다, 봉! 멋지다, 봉! 우와, 우와, 명품, 명품!
이대로 계속 두었다가는 분명 얼마 못 가 썩어버릴 텐데. 이 아까운 한라봉들을 어떻게 하지? 얼마 전 이사온 이웃집 염생이 할아버지께 갖다 드려야겠다.